우후후후후후후 우후후 라라라라라라라. 끝. 그 원석이 형이 녹음기를 사줬어요. 그래서 녹음기 테스트를 해보려고 지금 바깥으로 나왔어요. 벤치. 우리 집 앞 놀이터. 우리 집 앞 벤치. 이거는 여기는 꼬마애들이 노는 놀이기구. 저기는 어른들이 타는, 아니 어른들이 타는 게 아니라 어른들이 어르신들이 몸을 풀 때 쓰는 이거. 나 한번 써볼까? 몸이 풀린 것 같아요. 허리가 좀 풀린 것 같네. 음. 아니 집 앞에서 찍으려고 그랬는데 집 앞에 지금 여기 차들이 많이 다녀가지고 조금 우리 집 앞까지는, 우리 집 앞에 있는 다른 곳으로, 음. 우리 집 앞에 또 그 흐르는 개천이 하나 있는데 그 하천으로. 자, 여기가 이제, 아 진짜 이런 거 볼 때마다 참, 참 분당 좋아. 여기가 봐봐, 시민이 행복한 성남. 저 난 행복해요. 내가 성남 시민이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행복하고, 내가 성남 지역부심을 가지고 있지. 그래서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아주 예뻐 보이는데 수많은 분당에 있는 수많은 공원 중 하나의 일부일 뿐인 공원이에요. 여기 심지어 공원 이름도 모르겠어. 그래서 딱 공원에서 딱 열심히 이렇게 딱 산책하고 이렇게 좀 몸 풀다가 갑자기 요즘 우리나라의 주택의 현 주소는 어떤가 궁금하면 저기 주택전시관 살짝 들어가서 또 구경하고 나오고, 항상 이렇게 발 맞춰서 발 빠르게 세대, 시대의 변화를 감지하며 사는 우리 분당 구민.
아무튼 공원입니다. 여긴 공원이에요. 자, 이제 장소를 한번 물색해 봅시다. 철새들의 보고. 분당은 철새들의 보고. 철새 도래지. 아, 이거 화면에 안 잡히네. 지금 눈앞에는 수십 마리의 어 그냥 황새같이 생기긴 했는데 수십 마리의 무언가로 추정되는 어 하얀 새들이 꿈떡도 안 하는데 꿈떡도 안 해. 아, 절로 가버렸어. 여기 그 오늘 나의 준비물은 형이 일본에서 사온 허니버터, 허니버터칩의 허니버터 과자의 짝퉁. 하짜리르 히짜리 데스. 뭔지 모르겠고 이게 원석이 형이 사준 마이크. 하, 진짜. 이 솜은 바람을, 이 바람의 후후후 소리를 막기 위한 뭐, 뭐라고 그랬더라? 이게 무슨 뭐, 어, 뭐, 그리고 약간 뭐 어라 아, 아. My sorrow 집 앞에 지금 벤치에서 부를 노래는 지금 집 앞에서 왔, 집 앞에 있으니까 집 앞에서를 불러볼 생각이에요. 오늘의 테스트곡, 오늘의 곡 집 앞에서. 집 앞에서 노래는 <clears throat> 집 앞, 그래, 집 앞, 저 까마귀가 자꾸 나한테 말을 걸어요. 집 앞, 집, 집 앞에서, 집 앞에서라는 노래는 어, 한 누군, 한 남자가 한 여자를 기다리며, 응? 아, 그만하고 싶지만 그만할 수 없는 그 복잡한 마음을 가지고 집 앞에서 그 여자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남자가 그럴 수도 있고 여자가 그럴 수도 있겠지.
근데 그럴 때 기다릴 때 대부분 아파트 벤치 같은 데서 기다리잖아. 이렇게 이런 벤치 같은 데서 기다린단 말이죠. 기다리면서 막 아, 핸드폰을 보면서 아, 언제 나오는 거야? 어? 이 아, 나오면 바로 그, 진짜 우리 헤어져! 라고 말하고 싶지만 막상 얼굴 보면 어, 왔어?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커플 아닐까요? 응? 집 앞에서 널 기다리고 있어. 아무 표정 없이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또 널 보고 웃고 있어. 달래줄 수밖에. 아, 나 가사 틀린 것 같아. 나 가사 틀렸어. 원래 그 이렇게 마음이 복잡 미묘할 땐 가사도 틀리고 그렇더라고요. 달래줄 수밖에가 아니야. 용서할 수밖에 없지. 집 앞에서 널 기다리고 있어. 집 앞에서 널 기다리고 있어. 아무 표정 없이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또 널 보고 웃고 있어. 음, 용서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데 그렇게 넌 날 두 번 울리잖아. 난 두 번 아프잖아. 널 받아주긴 난 더 이상은 싫어. 그런데 넌, 넌 너무 예쁘잖아. 난 어쩔 수 없잖아. 그만할래. 이렇게 또 노래를 부르고 있어. 달래줄 수밖에 없게 만드는데 그렇게 넌 날 두 번 울리잖아. 난 두 번 아프잖아. 널 받아주긴 난 더 이상은 싫어. 그런데 넌, 넌 너무 예쁘잖아. 난 어쩔 수 없잖아. 음, 그만할래. 그만하고 싶어. 그만 할 거야. 음, 음, 그만 할 거야. 슬프다. 슬픈 노래.